교육청 기출문제 풀자. 흙의 투수 계수는 물이 흙에 침투하는 정도를 나타내는 지표이다. 동일한 흙의 투수 계수 K는 같은 실험 조건에서 일정하고 투수 실험 장치에서 처음 물의 높이를 에이치 원 센티미터, 실험을 시작한 지 T분 후의 물의 높이를 에이치 투 센티미터라 할 때 다음 식이 성립한다고 한다. 투수계수 K는 시간분의 C, C는 양의 상수야. 그리고 로그 에이치 원 빼기 로그 에이치 투 이런 식이 성립을 한대. 어떤 흙의 투수 실험 장치에서 처음 물의 높이가 육십사 센티미터일 때 처음 물의 높이 에이치 원이야. 실험을 시작한 지 사십 분 후, 사십 분, T가 사십 분이야. 물의 높이가 십육 센티미터이었고 에이치 투가 십육 센티미터야. 이 실험을 시작한 지 X분 후의 물의 높이가 이 센티미터이었다. X의 값을 구하시오. 식 정리하자. 육십사 에이치 원 사십 분 T 십육 에이치 투 그대로 대입하자. 그러면 투수계수 K는, K는 사십 분 C 가로 열고 로그 육십사 빼기 로그 십육 이렇게 되는 거야. 그런데 실험을 시작한 지 X분 후, X분 후 또 T에다가 X 대입할 거야. 그리고 그 후에 물의 높이는 이 센티미터이었다. 이 센티미터 대입할 거야. 이 센티미터 에이치 투에다가 대입해야 돼. 그러면 같은 실험 조건에서 투수 계수는 일정했으니까 또 한 번씩을 쓰자. 이 케이가 이제 X분 대입하고 C 로그 육십사 빼기 로그 여기다가 이 대입하면 돼.
이제 두식 정리해서 x 찾자. 그러면 사십분의 c 이의 육 승이야. 육 내려오고 이의 사 승이야. 사 내려오고 육에서 사 빼면 이야. 곱하기 이 로그 이는 x분의 c 곱하기 이의 육 승 육 내려오고 하나 빼니까 오 곱하기 로그 이야. 그러면 로그 이 약분하고 c 약분하고 이 약분하면 좌변에 이십분의 일 남고 우변에 x분의 오 남아. 따라서 오를 여기다가 갖다 곱하면 x는 백이 되지. 따라서 지금 문제 답은 백이야. 보기 중에 이 번에 있네. 이 번이 답이야.